이게 디폼블럭이지?
선생님, 이거 블럭 재밌어?
응. 블럭이 산 거는 우리 집에 있던 거야?
이거? 산 거지, 엄마가 다.
어. 왜 샀어?
어?
왜 샀어?
서진 해주려고 샀죠.
듣고 사면 돼?
이게 디포 블럭인가? 그래, 디포 블럭.
응, 그런 거.
눈, 눈도 하고 있어?
응. 그런 고기도.
그 눈 하는 거야, 지금?
응.
봐봐, 봐봐. 잘 맞춰서 하고 있어?
응.
알았어.
이게 번개 모양을 만들면 돼요.
봐봐, 봐봐. 보여주세요.
아니, 이거 다 하고요. 보여줄게요.
어디? 딱 보여주세요. 우와, 진짜 코까지 다 했네.
마리오, 마리오 타임.
<laughs> 너무 졸리지? 이제 그만 잘까?
응.
그래. 그럼 내일 하자. 한 번 더.
마리오 완성.
완성.
마리오 타임.
우와.
마리오가 진짜 말한 것 같지?
어, 뭐라고?
마리오 타임.
마리오 타임. 참, 참, 참. 졌다. 참, 참, 참. 졌다.
뭐야? 아니, 엄마 그래 진짜.
알았어, 알았어. 다시. 참, 참, 참. 어!
<laughs> 참,
다시. 참, 참, 참. 엄마 이겼다.
참,
참, 참, 참. 서진 이겼다.
참, 참,
참, 참, 참. 엄마 이겼다. 다시.
참, 참.
참, 참. 엄마 또 이겼다.
뭐야?
참, 참, 참. 어.
뭐야?
참, 참, 참. 아이씨. 참, 참, 참. 참, 참, 참.
참, 참.
참, 참, 참. 참, 참, 참.
어?
씨, 엄마가 줄게. 여기 있다.
티,
아, crab, 여기.
코, 코, 코.
Crab.
코야, 코, 코.
크크크, crab. 이걸 뒤집어서 여기다가도 이제 해보자.
예.
Cat.
H 어디있어?
At.
H.
Rat. 읽어봐, 서진이가.
H 어디있어?
A T 요 똑같다.
H.
At. 근데 A, 어, A T.
H도. H.
첫 글자만 다르고.
됐다.
Hat.
했다.
Hat. 오, 씨.
And.
And, hand. Hand. 오, 잘했어요. 어, 어때? 촉감 좋아? 우와.